반갑습니다. 어서와경매입니다. 대기업 중고차 진출, 예전부터 거의 확정이란 얘기를 또 많이 했었고, 그리고 헤드라인 뉴스로 다룰 만큼 거의 이제 공론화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시기만 지금 조율하는 상황이라 이건 기정사실이라고 봐야 되겠죠. 많은 소비자분들은 환영하는 분위기고, 제가 댓글이나 이런 걸 찾아봐도 굉장히 소비자분들은 열광하고 계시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허위 매물도 없어질 것이고 가격적인 부분도 좀 안정화가 될 것이며, 이게 과연 맞을까? 과연 좋은 일만 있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중고차 업종에 있는 사람으로서 대기업이 진출하면 가격이 과연 싸질까요? 네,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각종 warranty 비용, 그리고 각종 어떻게 보면 독과점을 함으로써 중고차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뉴스에서는 한 5% 정도 상승을 예측을 하지만 저는 10% 이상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만큼 많은 좋은 매물들을 프리미엄 붙여서 팔겠죠. 그러면 어떤 차를 팔까요? 키로수 낮고 연식 최근인 가격대가 있는 차량을 좀 더 메인으로 팔 확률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가격적인 기대를 하신다면 이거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허위 매물이 없어질까요? 저는 이 부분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허위 매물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신다면 저는 소비자의 심리, 소비자의 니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소비자분들은 자동차를 구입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중요하십니까? 가격 아닐까요? 네. 근데 중고차 대기업이 진출을 해요. 근데 대기업은 가격적인 부분을 충족을 해주지 못합니다. 기업은 이윤 창출이 목적이니까요. 소비자는 가격 싼 거를 원하는데, 쉽게 얘기해서 싸고 좋은 차를 원하는데 이제 가격이란 부분에서 일단 어그러지잖아요. 그러면 소비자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다른 곳에 자꾸 한눈을 파시겠죠. 그러면 이제 당연히 저희 쪽, 경매 쪽도 알아보실 거고, 정말 시세보다 너무 싼, 반값 이상 싼 그런 허위 매물들도 검색하시다가 또 그런데 또 연락을 해보시겠죠. 허위 매물이라는 그런 업체들이 없어질 수 있으려면 이제 소비자들이 합리적인 가격을 받아들이고 그 가격을 인정하는 그런 시대가 열려야 될 겁니다. 소비자분들은 정말 헐값에 살려고 하는 그런 심리가 있으시단 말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경매 같은 경우도 10% 정도 싸도 그 정도 쌀 바에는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소비자의 그런 기대 심리는 굉장히 크다고 저는 느낍니다. 그러면 벤츠 500만원, BMW 300만원, 키로수 1, 2만 키로 혹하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없어지지 않는 이상은 허위 매물은 존재한다. 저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허위 매물 업체들은 그런 소비자 심리를 더 이용을 해서 마케팅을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이 진출을 하던 대기업 할아버지가 진출을 해도 허위 매물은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채워지지 않는 가격에 대한 욕구들이 있기 때문이죠. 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좀 더 추이를 봐야 되겠죠. 제가 봤을 때는 키로수 적고 연식 좋은, 어떻게 보면 좀 고장날 확률이 적은 그런 차량들은 인증중고차 그런 느낌으로 현대기아가 팔려고 할 것이고, 키로수 많은 차들, 그런 차량들은 아마 일반 중고차 매매 상사에서 거래를 하게끔 조금 놔두지 않을까, 그런 방식으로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런 식으로 추측을 해보고요. 많은 분들이 중고차를 구입하시기가 정말 어렵다는, 아니 그냥 자동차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지금은 그런 상황입니다. 앞으로는 더 안 좋아질 거고요. 네. 그런 상황에서 소비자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나 라고 제가 어떻게 보면 대안을 드리면, 좀 더 현명한 소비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저희 경매 쪽을 말씀을 드리면, 경매 쪽이라고 지금은 싸다고 얘기 저는 안 합니다. 왜냐면 경매라고 다 싸지 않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비싼 차들이 있어요. 그런 차들을 피해서 합리적인 가격과 괜찮은 성능의 차량을 고르는 게 저희의 임무고, 그거를 잘 해서 제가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획을 잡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가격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좀 더 평가사라는 전문점, 차를 볼 줄 아는 사람이 차를 봐주고, 그리고 성능적인 부분이나 이런 디테일한 소모품까지 다 봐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신뢰도가 좀 높고, 전반적인 시세 대비 높게 사지 않도록 선을 잘 알고 가격 가이드를 드리기 때문에 결국에는 좋은 결과물들이 나오는 방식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경매라고 싼 게 아니고 비쌀 수도 있다. 그런 차 중에 가격이 괜찮고 좋은 성능에 있는 차를 점검해서 시세보다 높게 사지 않게끔, 타고 있는 차도 경매로 팔아서 헤이땡땡이나 이런 데보다도 더 좋은 가격에 팔 수 있게끔 이렇게 고객을 도와드리는 그런 시스템 자체가 좀 새로운 경매의 패러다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동차 경매를 새롭게 알게 되셨다면 이런 부분에 좀 더 메리트를 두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답일 겁니다. 그리고 소비자분들이 이 어려운 중고차 시장 아니면 신차 시장에서 좋은 방식으로 거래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콘텐츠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